미국은 누구건 총을 사서 소유할 수 있는 나라이고, 그러다 보니까 이런저런 총기 사고가 끊이질 않습니다. 예전에 우리나라 어느 재미교포 학생이 버지니아 공대에서 총기를 난사해서 뭐 수십 명이 죽은 일도 있었지 않습니까? 이를 해결하기 위해서 오바마 대통령이 재임 시절 총기 규제 정책을 실시하겠다고 발표한 적이 있어요. 이건 상당한 용기를 필요로 하는 일이었습니다. 왜냐하면 그 이전에 어느 지도자건 총기 규제가 필요하다는 생각은 있었지만 총기 업자들의 강력한 로비와 저항 때문에 실제로 규제 정책을 들고 나온 사람은 뭐 거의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오바마 정부는 이를 실시하겠다고 결단을 내렸습니다. 저는 이분의 용기와 도덕성만큼은 정말 높이 평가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결과는 어떻게 되었느냐? 오바마 대통령은 총기 업자들로부터 표창장을 받을 지경이 됐어요. 왜냐하면 사람들이 너도나도 총기를 다 구입하는 바람에 총기 업자들이 떼돈을 벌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이게 무슨 말인가 하실 텐데, 미국이 누구나 다 총을 살 수 있는 나라라고 해서 정말 누구나 다 총을 가지고 있었던 것은 아닙니다. 원하면 언제나 언제건 뭐 총은 살 수 있기 때문에 필요하지 않은 사람들은 굳이 구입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총기 규제 정책이 발표되자 이야기가 달라졌습니다. 정책이 실시되면 총을 마음대로 살 수 없게 됩니다. 다시 말하면 다른 사람들은 다 총을 가지고 있는데 나는 총이 없는 상황이 될 수 있다는 말입니다. 총기는 생명을 위협하는 강력한 무기인데 상당히 두려운 일 아니겠습니까? 자, 그러다 보니까 이제까지 총을 구입하지 않았던 사람들도 너도 나도 총기를 구입하게 되었습니다. 원하면 언제든 총은 살 수 있다라는 인식이 그나마 지금까지 총기 구입을 억제시켰던 것인데, 그러한 인식이 위기감으로 바뀌면서 사람들이 전부 총을 구입하게 된 것입니다. 그로 인해서 총기업자들이 때 아닌 특수를 누리게 됐으니 정말 오바마에게 상이라도 주고 싶었을 겁니다. 여러분, 총을 못 사게 만들겠다는 정책이 반대로 총을 제일 많이 사게 만들었으니까 이게 뭐 의도야 어찌 됐건 생각이 굉장히 짧았다고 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나라 예를 하나 들어보십시다. 이건 뭐 비판을 위해서 하는 얘기가 아니고 단지 이 예를 들 뿐입니다. 오해하지 마세요. 이번 정부 들어서 부동산 정책을 스무 번 이상 발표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뭐 스물세 번째인가 그럴 겁니다. 그만큼 정책을 많이 발표했다는 것은 달리 말하면 그만큼 집값을 한번 잡아보겠다는 의지가 강했다고도 볼 수 있어요. 뭐 정말 그랬는지는 솔직히 모르겠지만 어쨌든 그러한 의미로도 해석은 가능합니다. 그런데 의도에 어찌 되었건 결과적으로는 이번 정부가 역대 정부 가운데 집값을 제일 많이 올려놓은 정부가 됐습니다. 그것도 아주 압도적으로 많이 올려놨어요. 그래서 저는 뭐 전문 지식이 없어 잘 모르겠지만 이건 뭔가 좀 문제가 있는 것 아니겠어요? 뭔가 좋게 만들어 보겠다고 애는 쓰는데 그러면 그럴수록 더 안 좋아진다면 이것이 어떤 결과를 낳을지에 대한 생각이 지극히 짧았다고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뭐 최근 들어서 이제는 집값이 좀 안정되는 것 같다라는 식의 소리를 종종 하던 것 같은데, 설마 하니 더 안 오르는 것을 안정이라고 보는 것은 아니, 좀 불안하게까지 해요. 여러분, 여기서 더 안 오르면 그게 안정인가요? 예를 들어서 어떤 사람이 몸에 이상이 생겨서 열이 뭐 삼십팔 도, 삼십구 도를 지나서 사십 도까지 되었어요. 그러면 그게 삼십칠 도, 삼십육 도 정상 체온으로 떨어져야 그게 안정이지. 사십 도에서 사십일 도, 사십이 도, 삼 도 더 이상 안 오르고 계속 사십 도에 머문다 그래서 야, 이제 더 이상 안 오르니까 안정됐다, 뭐 이렇게 말할 사람은 설마 없겠죠? 여러분, 열 계속 사십 도면 사람 죽어요. 사람 죽는 게 안정입니까? 지금 정상적인 사람은 집을 마련할 수가 없어요. 비정상적인 방법이 아니고는 불가능하게 됐습니다. 근데 이게 안정입니까, 여러분? 단지 예를 들었을 뿐이라 그랬어요. 제가 정부 비판한다고 하진 않았습니다. 이제 반대 얘기를 할게요. 정부를 옹호하는 쪽 얘기를 하나 할게요. 교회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다. 지금 수도권 교회의 경우 집합 금지 명령이 내려졌습니다. 그래서 삼백 석 이상의 공간은 오십 명까지 들어갈 수 있고 삼백 석 이하의 공간은 딱 이십 명까지만 모일 수 있습니다. 뭐 조만간 해제되겠죠. 그러나 지금은 그렇습니다. 저희 교회는 이 조치에 따라서 뭐 지난주까지는 아예 현장에 모이지 않고 비대면 온라인으로만 예배를 드렸고, 이번 주부터는 이제 오십 명씩 입장을 해서 뭐 새벽 일 부부터 청년부 육 부까지 예배를 드리고, 그리고 모든 예배 이전에는 반드시 전 공간을 다 방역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사람을 입장시키고, 여하튼 방역 당국이 제시한 것보다 훨씬 더 철저하게 협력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보니까 모든 교회가 그런 건 아니더라고요. 뭐 계속 고발을 당하면서도 뭐 계속 그냥 현장에 모이는 교회들도 있고, 이건 명백한 교회 탄압이라고 기자들과 인터뷰하는 목회자들도 있습니다. 심지어 교회 탄압을 이유로 방역 당국을 법에 고소하는 일도 있어요. 물론 뭐 그네들의 답답한 마음은 이해가 됩니다. 요즘 괜찮은 카페나 식당 가보면 사람들이 바글바글한 경우가 다반사인데, 또 마스크를 쓰고 먹거나 마실 수는 없으니까 당연히 마스크도 벗고 있게 되는데, 교회보다 훨씬 위험한 그런 데는 뭐 매일같이 아침부터 저녁까지 영업을 해도 허용을 하면서 왜 일주일에 딱 한 시간 모이는 교회는 못 모이도록 하느냐? 뭐 좀 마음이 불편할 수 있겠죠. 모이질 못하는데 마음 편할 목회자가 세상에 어디 있겠습니까? 하지만 좀 냉철해야 됩니다. 지금 정부의 조치가 과연 교회 탄압이냐 아니냐 하는 거는 그런 너저분한 소리 하고 싶지 않아요. 따지고 싶지도 않습니다. 그러나 딱 한 가지, 그러한 주장이 사람들에게 어떻게 받아들여질지, 어떤 결과를 불러일으킬지는 조금 생각을 해봐야 될 것입니다. 교회가 그런 말 할 때 사람들이 어떤 반응 보일 것 같아요? 교인들 말고 교회 밖의 사람들, 세상 사람들이 어떤 반응을 보일 것 같아요? 그래, 아무리 코로나라도 교회가 모일 수 있도록은 해줘야지라고 옹호해 줄 것 같습니까? 아니면 왜 못 모이게 하는지 정말 몰라서 묻는 거냐라고 핀잔할 것 같습니까? 이미 답은 나와 있어요. 지금 우리가 듣고 있는 소리거든요. 여러분, 내 생각과 주장이 맞느냐 틀리느냐 그것만 생각해서는 안 돼요. 아, 물론 그것도 생각해서 틀린 말은 당연히 절제해야 되겠죠. 하지 말아야 되겠죠. 그러나 맞는 말 한다 그래서 다 되는 게 아닙니다. 이 말에 대해서 사람들이 어떻게 반응할지, 즉 그 말이 어떤 결과를 낳을지도 생각해야 됩니다. 이거는 세상의 눈치를 살피고 세상에 아부하자 그 말이 아닙니다. 지혜로워야 한다는 말입니다. 신앙생활이 우리끼리 우리끼리로 끝나는 게 아니고 세상에, 세상에 대한 사명을 감당해야 된다고 믿는다면 지금 세상의 흐름이 어떠한지, 세상이 지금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최소한의 이해는 있어야 된다는 말입니다. 오늘 본문은 예수님이 체포당하신 뒤 공회에서 재판을 받는 장면의 기록입니다.
대제사장이 단도직입적으로 물었습니다. 네가 찬송받을 자의 아들, 즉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냐? 네가 정말 그리스도 메시아 맞냐? 물었습니다. 예수님은 내가 그니라 답변하시면서 바로 이어서 다니엘서 칠 장 십삼 절을 인용했습니다. 인자가 권능자의 우편에 서서 하늘 구름을 타고 오는 것을 너희가 보리라. 내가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 맞기는 맞다. 그런데 나는 너희들이 생각하는 그리스도가 아니고 다니엘서 칠 장이 예언했던 그 그리스도다라는 의미예요. 다니엘서 칠 장에 의하면 인자가 하늘 구름을 타고 하나님의 보좌 앞에 나와서 나라를 받는데 그 나라는 이 땅의 이스라엘 나라가 아니고 모든 민족을 대상으로 하는 영적인 나라입니다. 이 땅의 나라가 아니고 영적인 나라예요. 주님은 늘 자신을 인자로 호칭하심을 통해서 나는 다니엘서 칠 장에 예언했던 바로 그 인자다라고 암시하셨고 오늘 본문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즉 오늘 본문의 답변에서 주님은 너의 질문처럼 내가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는 맞다. 그러나 나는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로마를 정복하고 이스라엘을 독립시켜서 다시 세우는 그러한 메시아가 아니고 다니엘서 칠 장이 분명히 예고했던 것처럼 영적인 나라를 세우는 메시아다라고 암시하신 겁니다. 주님이 단 한 번도 자신을 그리스도 메시아라 부르지 않고 늘 인자로 말씀하신 이유가 이 때문이에요. 이스라엘 모든 사람들이 이스라엘을 독립시키고 다시 세울 정치적 메시아를 고대하고 있는 그 상황에서 자신을 메시아로 소개하는 것은 꼭 그러한 오해된 자기를 드러내는 것밖에 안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의도적으로 자신을 메시아라 하지 아니하시고 저 인자라고 암시를 하신 거예요. 아마 질문하실 분 있을 거예요. 아니 그럼 처음부터 제자들과 백성들에게 그렇게 분명히 밝히면 되지 않습니까? 처음부터 나는 너희들이 생각하는 그러한 메시아가 아니다. 너희들의 메시아 사상은 다 틀렸다. 메시아는 절대 로마를 정복하고 이스라엘을 독립시키지 않는다. 그 대신 십자가 죽음을 통해서 죄의 문제를 해결하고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세운다 라고 분명히 선포를 해서 오해를 시정시켜야지. 그 왜 그렇게 오해는 시정 안 시키고 애매모호하게 자기를 인자로 지칭하는 선에서만 끝내십니까? 그렇게 분명히 알리지 않다 보니까 제자들도 계속 오해를 하다가 끝내 배신한 것 아닙니까? 라고 의아하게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여러분, 왜 주님이 그렇게 안 하셨는지는 딱 한 가지만 생각해 보면 돼요. 예수님이 그렇게 하셨다면 어떻게 됐을 것 같아요?
어떤 결과가 나타났을 것 같습니까? 제자들과 백성들이 아, 그렇구나, 예수님의 말씀 들어보니까 우리의 메시아 사상이 다 틀렸구나 하면서 생각 바꿨을 것 같습니까? 천만의 말씀이죠. 예수님을 따르기는 고사하고 저런 사기꾼 같은 놈이 다 있나, 저런 이단자가 있나, 당장 돌로 쳐 죽였을 겁니다. 돌 들어 죽이려고 그랬을 거예요. 여러분, 주님은 자신의 말이 어떤 결과를 낳을지 분명히 생각을 하셨어요. 그러했기에 자신이 누구인지에 대해서 단도직입적으로 말씀하시는 대신 희미하게 암시만 하시면서 일단 필요한 말씀들을 다 가르치셨고, 나중에 성령이 임할 때 가르치셨던 말씀들을 제자들이 다 밝히 깨닫도록 하셨습니다. 예수님이 비겁하셨기 때문에 할 말 다 못하고 사실을 숨겼던 것일까요? 예수님이 용기가 없어서 야, 괜히 내가 할 말 다 했다가 돌 맞아 죽을라 겁이 나서 몸을 사린 것인가요? 아니죠. 최선의 결과를 위해서, 사역의 성공을 위해서 세상의 흐름을 냉철히 판단하시고 그에 맞게 반응하신 겁니다. 우리 모두 마찬가지예요. 나의 언행과 나의 모습이 어떤 결과를 낳을지에 대한 생각이 있어야 됩니다. 이게 무조건 흥분한다고 그게 용기 있는 게 아니고, 무조건 하나님을 외친다고 진정 하나님을 위하는 것도 아닙니다. 하나님 외치면서도 얼마든지 하나님 가로막을 수 있고요. 뭐 교회를 위한다면서도 얼마든지 교회 방해가 되고 교회 해를 끼칠 수 있습니다. 전도는 예수 믿게 하는 것이죠. 그런데 복음을 힘있게 전하겠다고 지하철에서 확성기 시끄럽게 틀어놓고 전도하면 어떻게 될 것 같아요? 사람들이 예수 믿을 것 같습니까? 아니면 어이구야, 예수 믿다가 나도 저렇게 될라, 더 멀어지게 될 것 같습니까? 특별한 영적 행동을 할 때만이 아닙니다. 일상의 삶에서도 내 말과 행동이 사람들에게 어떻게 비춰질지, 특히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어떻게 받아들여질지, 어떤 결과를 낳을지에 대한 생각이 있어야 됩니다. 요즘 세상은 야, 믿는 사람이나 안, 안 믿는 사람이나 뭐가 다르냐, 다를 거 하나도 없다 라고 비판합니다. 다를 게 없다고 지적한다는 것은 달리 말하면 뭔가 다른 게 있을 것이다 라고 기대한다는 말이 될 수 있어요. 예, 맞습니다. 세상은 교회와 그리스도인들이 뭔가 다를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뭐 요즘 기대치가 거의 땅에 떨어지긴 했지만 그래도 아직까지는 뭔가 다를 것이다라는 기대감이 조금이나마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일반 회사나 단체가 그렇게 하면 뭐 그러려니 하면서 넘어가는 일도 교회나 목사가 그렇게 하면 흥분하면서 비판합니다. 그건 기대감이 있다는 얘기예요. 기대가 없으면 욕할 것도 없거든요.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가 좀 달라야 됩니다. 내가 예수 믿는다는 걸 이웃 사람들이 다 아는데, 직장 사람들도 다 알고 가족들도 다 아는데, 예수 믿는다고 하면서도 믿지 않는 사람들과 하등 다를 바 없는 내 모습에 어떻게 판단할지 좀 생각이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어이구, 저거 저러면서도 예수 믿는다 그러지, 비웃거나 그래 뭐 교회는 다닐 필요 없어, 봐봐 교회 다녀봤자 똑같잖아 라고 핀잔하게 된다는 사실 알아야 될 겁니다. 겉으로 말은 안 해도 속으로는 그렇게 생각한다는 사실을 우리가 명심해야 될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 정말 달라야 됩니다. 일반 사람들보다는 더 높은 인격과 더 넓은 마음을 지님으로써 세상의 눈높이와 기대치보다는 우리 수준이 높아야 됩니다. 일부러라도 그렇게 되기 위해서 노력하면 정말 그렇게 됩니다. 아, 왜 우리가 세상의 눈치를 봐야 되나요? 하신다면 예, 좋아요. 세상 눈치 볼 필요 없습니다. 한 가지는 명심하십시오. 정상적인 신앙을 지니면 당연히 그렇게 됩니다. 훌륭한 인격 자체가 물론 신앙은 아니지만 정상적인 신앙을 지녔다면 훌륭한 인격도 지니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건 그러한 사람들이 주님과의 관계도 깊어집니다. 교회 밖에서는 엉망인데 교회 안에서는 진실되다. 그건 위선이에요. 사람들과의 관계는 형편없고 사람들에게 극도의 실망감은 주고 있는데 난 주님과의 관계가 점점 더 깊어져요. 헛소리입니다. 그건 무조건 스스로 속고 있는 것입니다. 그건 말 자체가 불가능한 일이에요. 때문에 지금 말씀드리는 것을 다른 말로 한다면 정상적인 신앙을 지닌 그리스도인 되자는 말입니다. 제대로 예수 믿자는 말입니다. 당연히 그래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오늘날의 문제는 교회가 세상의 지탄의 대상이 되고 있는 것은 우리가 지금 제대로 신앙생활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세상 눈치 안 봐도 돼요. 그러나 제대로 믿읍시다. 그러면 세상에서도 존경받게 돼 있어요.
서로 다른 생각은 가지고 있을지라도 칭송받게 돼 있습니다. 그게 당연한 겁니다. 이 말씀 꼭 기억하시고 그리스도인으로서 부단히 나를 조절하시고 성장시켜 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주님의 자녀된 그리스도인으로서 물론 하나님께도 인정받고 칭찬받되 또한 사람에게도 인정받고 칭찬받을 수 있는 지혜롭고 신실한 우리 이루는 교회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이 광야에서 사단에게 시험을 받으실 때 사단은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돌로 떡을 만들어 먹으라 유혹했습니다. 지난주에 보았던 본문이죠. 예수님이 이를 거절하시자 사단은 바로 이어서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성전 꼭대기에서 뛰어내려서 천사가 너를 받들어주는 영광을 취하라 유혹했습니다. 사단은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하면서 반복했어요. 네가 정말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지금 이거는 아니지 않느냐, 지금 이 모습은 아니지 않느냐라는 의미입니다. 당시 사람들이 생각하는 하나님의 아들의 모습과 예수님의 모습이 달라도 너무나 달랐기 때문에, 완전히 정반대였기 때문에 그 틈을 파고든 유혹이었어요. 당시 사람들이 생각하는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는 로마를 정복하고 이스라엘의 왕이 되실 분이지 정반대로 광야에서 사십 일 굶을 분은 아니에요. 고난당하실 분은 아닙니다. 로마를 정복할 뿐이지 정반 분이지 정반대로 로마에 의해서 십자가에 죽을 분은 아니에요. 즉 사단은 정상적인 메시아의 길을 가라, 사람, 사람들이 생각하는 정상적인 길을 가라 유혹한 것입니다. 주님은 이 시험을 이기심으로 공생애를 시작하시는 첫 시작부터 자신의 길을 분명히 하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의 증언처럼 십자가를 앞둔 마지막 순간까지도 나는 세상 사람들이 원하는 그 길 가지 아니하고 세상이 말하는 그 길 가지 아니하고 하나님이 말씀하신 메시아의 길을 간다. 자신의 길을 분명히 하셨습니다. 여러분, 주님은 처음부터 끝까지 흔들리지 않으셨어요. 정말 한결 같으셨습니다. 그런데 주님만 한결 같으셨던 것이 아니에요. 제자들도 한결 같았어요. 그런데 안 좋은 의미에서 그랬습니다. 제자들은 주님이 로마를 정복하고 이스라엘을 독립시키는 메시아가 되어주시길 원했고 그러한 이유에서 십자가를 가로막으려 했습니다. 이들은 주님으로부터 사탄이라는 책망까지 받았고 결국 주님이 십자가에 달리실 때 극도의 실망감에서, 당연히 실망했겠죠. 왕이 되실 분이 뭐 십자가의 사형수로 죽었으니까 뭐 당연히 실망할 수밖에 없겠죠. 극도의 실망감에서 전부 배신하고 떠났습니다. 그랬던 그들 앞에 부활하신 주님이 나타나셨고 이들은 감격했어요. 그런데 사도행전 일 장의 증언에 따르면 예수님이 승천하시기 직전까지도 이들은 이렇게 물었습니다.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실 때가 이때입니까? 그러니까 이제는 진짜 로마를 정복하고 이스라엘을 다시 세우는 것이죠. 이젠 진짜 왕이 되시는 거죠. 라고 물은 것이에요. 이건 질문이자 빨리 그렇게 하자는 재촉이었습니다. 여러분, 이 사람들 안 변했어요. 정말 안 변했습니다. 십자가 죽음과 부활을 체험함으로써 자기들의 생각이 틀렸다는 것을 분명히 깨달았음에도 안 변했어요. 정말 처음부터 끝까지 한결 같았습니다. 아마 하늘의 천사들이 제자들을 보면서 놀랐을 거예요. 야, 이것들 정말 지겹도록 안 변하는구나. 네, 맞아요. 사람 안 변합니다. 사람 절대 고쳐 쓰는 인물 아니에요. 여러분, 결혼하면 바뀔 것 같죠? 바뀌던가요? 안 변하는 거 알잖아요. 그냥 그대로 받아들이는 거예요. 안 변해요. 사람 절대 안 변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지겹도록 안 변했던 이들이 나중에 완전히 변화되는 순간이 있습니다. 언제인가요? 성령이 임할 때. 성령을 받은 이들은 완전히 변했습니다. 그렇게 당시의 사고방식을 벗어나지 못했던 이들이 마음을 새롭게 하고 십자가를 통한 하나님 나라를 선포하는 증인이 되었어요. 정말 지겹도록 그렇게 안 변한 것도 놀랍고 이렇게 완전히 변하는 것도 참 놀랍습니다. 성령이 이들을 변화시켰습니다. 성령만이 이들을 변화시킬 수 있었습니다. 우리 모두에게 동일하게 적용되는 원리입니다. 교회는 왜 이렇게 성령 성령 하나요? 하신다면 그 외엔 답이 없기 때문입니다. 성령을 통하지 않고도 그리스도인답게 변화될 수 있는 다른 방법이 있다면 굳이 성령 안 찾아도 되겠죠. 뭐 굳이 성령 열망하지 않아도 되겠죠. 그런데 방법이 없어요. 선택의 여지가 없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속한 사람으로서 하나님의 통치를 이루는 길은 성령을 통하는 것 외에는 없습니다. 성령이 내 안에 거하는 그리스도인이 됨으로써 그 성령으로서 죄의 세력을 이기고 사단의 세력을 이기는 것 외에는 길이 없습니다. 때문에 난 성령과 별로 친하고 싶지 않아요. 그거는 신앙생활 제대로 안 하겠다는 얘기예요. 심하게 말하면 예수 믿고 싶지 않다는 말이 될 것입니다. 지난주에 읽었던 마태복음 사 장 일 절은 예수께서 성령에 이끌리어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러 광야로 가셨다고 증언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시험을 받기 전 주님은 요단강에서 세례를 받으시고 성령을 받으셨습니다. 주님이 시험을 이길 수 있었던 이유입니다. 성령을 받으셨고 성령으로 충만하셨기 때문입니다. 우리 모두에게 적용되는 원리입니다. 주님이 그리스도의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성령을 받으셔야 했듯이 우리 역시 그리스도인으로서 그리스도인답게 신앙생활하기 위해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기 위해서 반드시 성령의 충만함이 있어야 됩니다. 주님이 마지막 순간까지 나는 세상이 생각하는 그러한 그리스도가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길을 걸어가는 그리스도다. 흔들리지 않기 위해서 성령을 받으셔야 했듯이 우리 역시 그저 세상의 흐름에 편승하고 세상의 사고방식대로 사는 사람이 아니고 그리스도인으로서 구별되게 살아가기 위해서 반드시 성령의 충만함이 있어야 됩니다. 반드시 성령의 임재가 내 안에 있어야 됩니다. 이를 꼭 명심하시고 늘 성령을 초청하고 간구하면서 내 안에 성령을 모신 성령이 거하는 그리스도인, 주님과 동행하는 그리스도인, 임마누엘의 의미를 내 삶에 구현하는 그리스도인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구별된 그리스도인으로서 주님의 말씀을 따르며 주의 뜻을 이루고 주님의 영광 충만히 드러낼 수 있는 지혜롭고 복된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